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능지표 건축부분 육 번 창 및 문의 접합부의 기밀 테이프 등 기밀성능 강화 조치 항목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축 성능지표 육 번은 외기에 직접 면하는 거실의 창 및 문에 대하여 개구부 둘레를 기밀 테이프 등을 활용하여 기밀 성능을 강화 조치한 경우 적용된 면적의 비율로 배점을 획득하는 항목입니다. 해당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적용된 경우 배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예시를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는 표와 같이 창 및 문이 사용된다고 가정할 때 먼저 대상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데요. 해당 항목은 거실의 창 및 문을 대상으로 하기에 비거실 창호인 일 번, 육 번 창호는 계산에서 예외됩니다. 외기에 직접 면하는 거실의 창 및 문인 나머지 다섯 개 창호 면적은 총 십 점 육팔이며 그중 이 번부터 오 번까지의 창호만 기밀 테이프 적용을 했다고 가정할 때 그 면적 합계는 육 점 사팔이 됩니다. 기밀 테이프 적용한 창호의 면적 비율은 전체 면적의 육십 점 육칠 퍼센트가 되기에 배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 온라인 검토 시스템을 통하여 작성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단에 위치한 에너지 전략 계획 설계 검토서 탭을 누르시고 일. 건축 부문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스크롤을 조금만 내리시면 건축 성능지표 육 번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이전 페이지에서 함께 확인했던 값을 차례로 입력만 하시면 비율 계산과 배점 적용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. 비주거 소형에선 기본 배점 이 점에 배점 일 점을 곱하여 평점 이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. 작성 시 놓치기 쉬운 부분에 대하여 몇 가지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평면도, 입면도, 외피전개도 등의 기밀성능 강화 조치 적용 창 및 문에 대해 표기해야 합니다. 외기에 직접 면한 창 및 문의 면적 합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적용한 경우 배점 가능합니다. 단일 창 및 문, 전체 둘레의 기밀성능 강화 조치를 한 창호에 대해 인정 가능합니다. 만약 창 및 문 둘레 중 일부에만 기밀 테이프 시공된 경우에는 기밀성능 강화 조치가 적용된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. 제출하는 시험 성적서는 케이에스 에프 이육공칠 건축재료의 투습성 측정 방법에 따르며 등가 공기층 두께인 에스디 값이 이 미터를 초과하는 기밀성능 강화 조치 제품이어야 합니다. 기밀성능 강화 조치 적용 비율 계산 시 둘레나 길이가 아닌 적용된 창호의 면적값으로 비율을 계산합니다.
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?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. 에너지 전략계획서뿐만 아니라 친환경주택인증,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, 녹색 건축인증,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알기 쉬운 에너지 전략 계획서는 계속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